속보가 떴습니다. 임동호가 해외로 도피했다고 합니다. 꼬리가 밟힌 거죠. 아, 검찰이 출국 정지를 했어야 될 텐데 그건 좀 아쉽지만 말이죠. 이 정권의 민낯이 하나하나 드러나면서요, 망하기 일보 직전에 왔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열이 받았습니다. 가만 안 놔둬! 이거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오늘 조국은 영장 실질심사를 받고 있습니다. 아마 구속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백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공수처가 설치되면은 사실상 검찰의 손발을 잘라내고 그 공수처로 하여금 자신들의 측근을 지켜내기 위한 그러한 수사기관이 될 것이다라는 그런 지금 불편한 진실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검찰은 관련된 내용들을 싹 다 수사하겠다라는 지금 입장을 거듭 밝히고 있습니다. 울산시장 하명수사 및 선거농단 관련자들에 대해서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다 수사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온 것인데요. 저희가 지난 이십사일 날 보도도 드렸습니다마는 검찰이 울산경찰청을 압수수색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울산경찰청에서 피씨, 창고에 있던 피씨까지 다 빼내가지고 작년 지방선거 때 도대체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작년 지방선거 과정에서 어떠한 하명수사 그리고 선거농단 과정이 있었는가에 대한 지금 조사를 계속 벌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참고로 이 울산경찰청 압수수색 과정에서 가장 집중적으로 조사했던 과정은 바로 지능범죄수사대입니다. 바로 이곳이 어떤 곳이냐? 일단 청와대에서 경찰청, 경찰청에서 울산경찰청으로 내려오는 과정에 있어서 하명수사에 나섰다는 의혹을 받는 곳이죠. 그리고 김기현 시장이 자유한국당 울산시장 후보로 확정되던 그날, 그날 울산시청 비서실 등을 압수수색했던 그런 곳이 바로 저 지능범죄수사대입니다. 대놓고 김기현 시장을 찍어 누르겠다라는 시도였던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 검찰이 집중적으로 조사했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비록 오늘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은 이십사 일째로 출국했다고 알려졌습니다만은 일단 이 임동호 전 민주당 최고위원의 자택에 대해서도 압수수색이 단행되었다고 알려졌습니다. 왜냐면은 임동호 같은 경우 지금 다른 게 아니라 청와대에서 자리를 봐줬다는 거 아닙니까? 야, 너 시장 그거 안, 나가지 마. 나가지 않으면은 뭐 총영사 줄게. 뭐 이런 지금 제안을 했다라는 지금 이 나오, 내용이 나왔거든요. 여기에 대한 정황을 파악하기 위해서 청와대가 얼마나 선거 개입에 나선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이십사일 날 임동호 씨에 대한 자택 압수수색도 있었다라는 소식이 지금 전달되고 있습니다. 임동호 씨는 최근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병도 당시 정무수석이 내게 불출마를 권유하면서 고배 총영사 자리 등을 제안한 적이 있다. 하여튼 이 정권은 제안하는 걸 좋아해요. 뭐 센다이도 제안하고 막 고배도 제안하고 하여튼 제안하는 걸 좋아하는데 당시에 울산시장 경선을 하면은 당내 경선에서 임동호가 유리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 송철호를 꽂아주기 위해서 이 청와대가 임동호를 회유하려고 했던 그런 정황이 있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송병기의 업무수첩, 지금 판도라의 상자로 알려져 있는 이 송병기의 업무수첩을 보면요, 이런 메모가 있었다는 거예요. 당내 경선에서는 송철호가 임동호보다 불리하다, 즉 임동호가 유리하다는 거죠.
음.
당내 경선을 그대로 가면은 임동호가 유리하니까 한병도 당시 수석까지 불러다다가 임동호에게 총영사까지 제의하면서 회유했던 그런 정황이 있는 것이고요.
예.
또한 저희가 심각하게 보고 있는 이 메모, 브이아이피가 임동호와 그 동생이 임동욱을 용서하지 못할 자들이라고 규정했다. 이천십칠 년 가을 메모에 브이아이피에게 임동호와 그의 동생 임동욱이라는 사람은 용서받지 못할 사람들이다 라고 해서 대통령이 사실상 이들을 되게 탐탁치 않게 여겼다. 그렇기 때문에 선거 그 경선 과정에서 결국 찍어 누르려고 했다라는 것들이 지금 송병기의 업무수첩이 다 드러난 겁니다. 그리고요, 이 검찰의 이 구속 영, 아, 구속이 아니죠. 압수수색 영장 등등의 그 내용을 확인해 보면요, 임동호 자택, 그 울산 경찰청 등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영장의 관련자들을 싹 다 피의자로 지금 적시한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 피의자로 명단 올라간 거 보면 일단 문재인을 채측한 송철호, 현재 시장이죠.
예.
그리고 송철호의 측근인 송병기 부시장도 당연히 피의자로 돼 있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임동호를 회유하려고 했던 한병도 전 정무수석에 대해서도 피의자로 지금 적시가 돼 있고, 또 하명 수사 과정에서 그 적극적으로 역할을 했던 것으로 알려진, 최근에 뭐 자리도 보직도 또 변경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 황운하에 대해서도 지금 모두 공직선거법 위반 그리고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피의자 신분으로 지금 적시가 되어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 검찰이 청와대를 타겟으로 지금 어 여러 기관들을 압수수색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결국 지금 한병도라던가 황운하라던가 이런 사람들을 지금 피의자로 적시했다는 거는 하명을 하는 그 주체를 잡아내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청와대를 타겟으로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실제로 압수수색 과정에서 비에이치, 즉 청와대에 대한 언급, 그리고 어 김기현, 뭐, 뭐 보고서, 브이아이피 등등의 키워드를 다 입력해가지고 관련자들을 최대한 확보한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고요. 또 조만간 황운하 등에 대해서도 지금 소환을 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앞으로의 이 검찰 수사 상황 좀 더 예의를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엄중한 상황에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지금 또 속보가 떴는데 임동호가 일본에 갔다, 일본에 갔다면서요?
아, 임동호. 예.
일본으로. 근데 요게 또 심상치 않은 게 말이죠.
오,
여러분.
아,
얼마나 급했으면 비행기도 아니고 배를 타고 갔다면서요?
그러니까요.
어,
예.
예.
일본에서 배 타고, 와,
배 타고 갔대요.
배 타고 일본을 갔답니다. 그러니까 뭐 어디로 정확하게 갔는지 모르지만 보통 부산에서 저기 어디죠? 저기 후쿠오카인가요?
후쿠오카.
네.
그걸로 이제 페리가, 고속 페리가 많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걸 타고 간 건지 뭐 느리게 간 건지 밀항을 한 건지 이거는 지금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얼마나 급했으면 배를 타고 도망가.
와, 진짜 배 타고, 예.
아, 이게, 이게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김학의가 밤에 출국을 하려고 했을 때 그 긴급히 출국 금지 당했었잖아요.
음. 네.
그리고 긴급히 이제 출국 금지 돼가지고 했었는데 그게 올 삼월인가 그랬을 겁니다. 그런데 법무부에서 아, 좀 수상한 사람들이 오면 통보가 가거든요. 특히 인천공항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저는 아, 김해공항을 이용해서 빠져나갔겠거니 했는데 지금 보면은 배를 타고 일본으로 출국했다고 하는데 이 배도 지금 좀 우리가 추가로 좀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은 게 보도 그 저희 취재를 해봐야 될 것 같은 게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네.
배를 타고 일본으로 간다. 이거 옛날에 일본에 밀항하던 거 자꾸 생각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밀항한 거잖아.
밀항이에요, 사실상. 음. 특히 본인이 압수수색 당하는 날, 본인의 집과 뭐 관계된 사무실 이런 것들이 동시에 압수수색되는 날 일본으로 배를 타고 갔다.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동안 좌파들이 일본에 대해서 얼마나 욕을 해대고 뭐 죽창을 들어야 된다고 하고 일본과 관계까지 안 좋아졌잖아요.
<laughs> 그러네.
근데 임동호는 막상 오사카 총영사 하고 싶었고요. 청와대 한병도 정무수석은 고베 총영사 준다고 하고 어떻게 보면 막상 막상 일본 좋아하나 봐요.
일본 총영사가 총, 뭐, 어, 다들 가고 싶어요. 드루킹도 고베, 나중에 센다이 어, 얘기 나오고, 예.
드루킹도 예. 예, 처음에는 오사카 얘기했다가 센다이 나온다니까 뭐 격에 안 맞는다고 드루킹도 차버리고 뭐 이랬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자들이 막상 일본의 뒤에 있는 어차피 이런 식으로 도피하면 누군가가 뒤에 라인에서 도와줘야 되잖아요. 혼자서 그냥 가가지고 일본 얼마나 물가가 비쌉니까? 일본에서 특급 호텔 지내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이거 지금 도피하려고 한다면 어딘가 가 있을 자신이 있어야 되는데 엄청 급해가지고 아마 배를 타고 출국했나 본데
진짜예요. 비행기 표를 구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급했다.
아, 연말연시네.
아니야.
이십사 일이네.
예, 예, 그렇지.
연말연시 비행, 비행기 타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크리스마스니까. 예.
관광 가는 사람들도 많고.
음, 배 타고 여행 다니기 힘들거든요.
야,
아무리 빠르다고 그래도 대여섯 시간은 후딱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뭔가 걸린 거야.
예, 이거 큰 건이네요.
굉장히 심각하게 상황이 돼서 지금 도망갈 수뿐이 없다. 지금 영장 청구는 당연히 될 거고, 이제, 예. 일본으로 갔다. 아이고, 참.
영장 청구하고 일본과의 관계도 지금 회복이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결국에는 송환도 신청을 해야 되는 상황이겠네요. 근데 송환 신청하기 전에 돌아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상황에서 누가 어떻게 송금을 해주겠습니까? 임동호한테. 바로 자금 추적 들어갈 텐데.
그러니까요.
지금 돈 도와주는 사람은요, 같이 얽힐 수밖에 없어요.
신의 한수의 구독, 좋아요, 알림 방법입니다. 보실 영상을 눌러주세요. 아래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종 모양이 나옵니다. 그 종 모양을 눌러주시면 신의 한수의 새로운 영상들이 알림이 울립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버튼은 신의 한수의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많은 의견도 듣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